여러분, 오늘 배터리의 집에선 사람이 한 명 죽었습니다. 오늘 죽은 사람이 누구냐? 그것은 바로 여태 동안 게으르고 나약했던 김베텔이 죽고 새로운 김베텔로 다시 태어났던 인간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아파트에선 사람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Welcome to 베텔이 유튜브. 자, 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죠, 우리. 첫째로 김베텔은 방송을, 네, 방송을 다시 복귀했습니다. 했습니다. 복귀한 지는 좀 살짝 됐어. 살짝 됐는데 일단 방송을 복귀했다는 사실을 지금 여기서 새롭게 발표를 다시 하는 거고요. 음, 예전처럼 막 방송을 막 잘 자주 하지는 못할 것 같아. 현생이 너무 바빠서. 그래도 하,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반드시 정기 방송으로 진행을 할까 생각을 해요. 어떤가요? 다시 방송을 재개한다는 점 가장 이번 공지의 핵심인 거고, 그렇다면 방송을 안 한 반년 동안 베텔이는 뭘 했냐 하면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게 방송으로는 말을 못할 만한 것들이 되게 많은데 아주 많은 일들이 있었어. 그때 동안 트스쿤들이랑 또 저기 우쪼상이나 뭐 김나투님이나 다 우리 배동부 직원들 아니면 다른 트스쿤들, 다른 스트리머들 다 연락 못했어요. 다 바빴어. 나도 뭐 생각도 없었고 사실 방송을 계속 해야 된다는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근데 잘 모르겠어. 예전 같은 경우는 이게 신경의, 신경의 변화가 좀 있단 말이야. 예전 같은 경우는 내가 직업적으로 스트리머로서 어떻게든 성공을 해보자라는 그 신념이 있었는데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아, 난 스트리머로서 먹이업이 되지 못할 것 같아 하는 생각들이 서서히 깔리기 시작했단 말이야. 지금에 와서는 나는 이제는 이렇게 생각해. 음, 내 스트리머로서의 능력은 지금 나름 괜찮게 쌓인 것 같거든. 나는 한 생방송에서 한 오십 명쯤 있어도 충분히 방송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뭐 그래도 사람이 안 봐주니 뭐 어쩌겠어 지금 이러고 있는데. 하자. 아무튼 간에 이제 어떤 심경의 변화가 생겼냐? 나는 직업적인 스트리머로서 그 뭐지? 대기업 스트리머가 될 수 있을까 없을까를 이제는 잘 모르겠어.
이제는 아마 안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스트리밍은 스트리밍대로 취미로 냅둬놓고 현업에 조금 더 빡시게 해야 되지 않을까. 베테리가 원래 하는 일이 되게 많잖아. 글도 쓰고 스트리머도 하고 번역도 하고 뭐 이것저것 많이 하잖아. 그렇다 보니까 좀 그래. 맞아. 그래서 스트리밍, 스트리머 활동은 취미로 좀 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고, 거기서 현타가 오기 시작하니까 방송을 좀 안 하게 됐던 것 같아. 이것저것 뭐 장비 문제도 있었고. 음, 근데 지금은 다시 또 이렇게 복구를, 복귀를 했어요. 앞으로 뭘 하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냥 하는 건 항상 똑같은 것 같아. 베테리가 좋아하는 건 할 거야. 맞아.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사실은. 사실 이쪽 그 예체능이라고 해야 되나? 이쪽에서 베테리가 느끼는 게 하나가 있다고 한다면 결국에는 본인이 좋아하는 걸 하는 게 그게 좀 오래 가고 본인이 즐길 수 있고 조금이라도 무언가가 더 잘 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 음, 본인이 좋아하는 걸 해야지. 아무튼 간에 이게 근황이고, 자, 앞으로 방송을 어떻게 진행이 될 거냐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정기 방송은 화요일날, 화요일날 진행을 할 거예요. 여기 보면은 딱 나오는데, 여기 보면 몇 시라고 되어 있어. 화요일 네 시부터 여덟 시까지가 정기 방송이라고 되어 있지. 화요일 네 시부터 여덟 시. 이거는 언제부터냐? 바로 다음 주부터. 다음 주부터 정기 방송 실시가 될 겁니다. 다음 주부터 정기 방송이 실시가 될 거야. 화요일, 화, 매주 화요일 날 오후 네 시부터 여덟 시까지 정기 방송이 진행이 될 거고요. 컨텐츠 같은 경우는 아마도 위쳐를 플레이할 건데, 글쎄 위쳐만 뭐 할 수도 있고 롤도 돌릴 수도 있고 옛날처럼 뭐 이것저것 많이 할 건데, 아무튼 간에 이제는 좀 콘솔 위주로 플레이를 할까 싶어. 시청 같은 걸 좀 원하는 트스큰들은 아무래도 좀 그렇겠지. 그리고 베테리 방송도 좀 시들시들하긴 해도, 근데 베테리는 베테리 좋아하는 걸 할 거라서, 음, 만약에 봐주는 트스콘들이 있으면 그걸로 고마울 것 같아, 베테리는. 자, 아무튼 컨텐츠적인 면에서는 또 이렇고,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거는 티알피지를 또 한번 해볼까 해. 알피지. 맞아. 베테리 예전에 그 뭐지, 산타 했던 거 되게 재밌었죠. 크리스마스 날 특집으로. 재작년에 크리스마스 특집 했던 그 티알피지 그 비안짱이랑 했던 거, 그거 되게 재밌었잖아. 그걸 다시 기획 중이야, 설날에.
설날에. 일단 생각하고 있는 컨텐츠, 대규모 컨텐츠는 설날에 하는 크리스, 설날 특집 티알피지가 있고요. 나머지는 잘 모르겠어. 예전에 마크 서버, 마크 별별 서버 시즌 투는 물 건너갔어요. 건축하다가 질려가지고 가버렸어. 그래서 다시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어. 음, 불사는 다시 안 할 것 같아. 롤은 아마 계속 할 것 같아요. 맞아. 종종 뭐 시참도 하고 뭐 하겠지. 아무래도 뭐라고 해야지, 시청자 찾는 것도 편하고, 배그도 다시, 배그도 간간히 할 것 같아. 배그는 근데 잘 모르겠어 어찌될지. 아무튼 간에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바뀐 점, 방송에 대해서 바뀐 점은 우선은 채팅에서, 어, 더 이상 옛날처럼 에이아이 봇이 우리 채팅을, 채팅을 읽어주지 않는다는 점, 읽어주지 않습니다 라는 점. 이제 좀 우리도 글로벌하게 가야 되지. 맞아. 채팅 읽어주길 바래. 그러면 돈을 싸, 휴먼들. 이제 더 이상 채팅을 읽어주지 않게끔 설정을 했고, 음, 채팅창도 이렇게 잘 나오게 되어 있어요. 좀 더 줄일까? 그냥 이 정도로. 채팅창 크기 적당, 적당한 걸 모르겠네. 아무튼 간에 채팅을 읽어주지 않는다는 점. 아, 그리고 또 방송 오프닝, 방송 오프닝 또 변했어. 방송 오프닝을 앞으로는 직접 피아노를 쳐서, 피아노를 쳐서 연주를 할 거야. 할 거야. 아마 한국 고정해서 계속 그걸로 연주를 할 거고, 그게 우리 방송 오프닝이 될 거야. 방송 엔딩은 똑같아. 방송 엔딩은 똑같은. 우리 방송 엔딩은 똑같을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컨텐츠, 방송 외적인 컨텐츠는, 아, 맞아. 그리고 우리 방송 스태프들, 뭐 스태프나 안 그러면 방송 외적인 뭐 일러스트 같은 것들 계획이 있습니다. 음, 스태프도 뽑을 계획이 있고, 좀 제대로 된 사람들로 활동하는 사람들로 매니저들 좀 뽑을 계획이 있고요. 방송 외적인 일러스트도 저기 일러스트 같은 것도 좀 주문을 해볼 생각이야. 나중에 여유가 된다면 말이죠. 음, 일단은 이거는 계획 단계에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하나 있어. 자, 제일 중요한 공지. 공지가 하나가 있어. 그건 바로 유튜브 채널. 베텔이 유튜브 채널이 버려진 지가 꽤 됐는데 이거를 다시 살려볼까 생각해요. 우선은 다시 보기 채널, 다시 보기도 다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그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영상, 영상도 들어갈 거고 핫클립도 하나 만들 거야. 영상 이렇게 해서 달에 세 개, 달에 영상 세 개 정도가 올라간다고 봐. 달에 영상 세 개, 음, 달에 영상 세 개가 목표인데 어찌 될지 몰라. 근데 영상은 올리, 올릴 거야. 일단, 일단은 이 뭐지? 다시 보기는 다 올라갈 거고, 다시 보기는 다 올라갈 거고, 이것들은 내가 직접 편집을 해서 만들어야 되잖아. 일단 목표는 달에 영상 세 개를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게 배터리의 목표가 되겠어요. 맞아, 그게 배터리의 목표예요, 현재. 좀 첫 달에는 좀 한 개, 두 개 올라가도 가면 갈수록 좀 편집하는 양이 괜찮아질 거니까 그거는 한번 두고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 배터리 전형적인 인프피란 말이야. 아무튼 간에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유튜브가 앞으로, 앞으로 좀 활성화가 될 거예요. 배, 배터리 채널 있죠? 아직 다들 잊지 않았겠지? 김베텔. 배터리 채널이에요. 겁나 작아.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앞으로 좀 활성화가 된다는 점. 좋았어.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마지막, 마지막 공지를 해보자면은, 배터리가 삼 년 만에 방송을 해서 왔는데, 삼 년에 반년 만에 해도 아직까지 배터리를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더라고. 배터리는 그 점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감동을 먹었어요. 아직까지 배터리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아직까지 남아있었구나 싶어서 좀 감동을 했어. 그래서 앞으로는 좀 내가 설령 유튜브 같은 거를 막 다 하지 못하더라도, 음, 그렇다고 하더라도 방송은 접지 않고 계속 할까 싶어. 맞아. 누구처럼 막 잉짱이나 뭐 잼지유나 뭐 그런 사람들처럼 앞으로 방송을 뭐 안 하지는 않을 거야. 계속 꾸준히 방송을 키고 여러분들이랑 노는 게 배터리는 좋거든. 음, 유튜브 위주로 좀 하게 되겠지만은 앞으로는 그래도 그래요. 우리 투스쿤들, 우리 투스쿤들이 있어서 배터리는 아주 괜찮은 기분입니다. 아휴, 올해도 이제 다 갔네. 내년에 배터리한테 뭐 편지 같은 거라도 한번 써볼까? 김베텔 존나 섹시해. 이천이십이 년에 김배터리, 아니, 이천이십삼 년에 김베텔에게.
이것도 다시 보기 남을 거니까 씨발. 내년 되면 또 보겠지 아마. 안녕 베테라. 난 이천이십이 년의 김베텔이란다. 잘 지내고 있니? 올해는 정말로 많은 일들이 있었어. 음, 많은 일들이 있었지. 한 반년 동안 방송도 못하고 돈 버느라 더럽게 바쁘고 사람한테 치이고 살기도 되게 족같았고 뭐 그랬는데 아무튼간에 살아는 있네. 음, 내년에 김베텔은 살아는 있을라나 몰라. 글쎄, 살기로 했으니까 열심히 살아야지 베텔아. 음, 안 그렇겠어. 내년에 베텔이 채널은 좀 어떻게 되어 있니? 그래도 저기 뭐냐 팔로워 천 명은 좀 넘겼으면 좋겠구만. 유튜브도 좀 구독자 숫자 좀 있었으면 좋겠어. 좀 열심히 하렴. 음, 이사는 했겠네 아마. 이사를 어디로 했을까? 그건 좀 궁금해. 피아노는 샀을까? 피아노를 지금 살려고 고민하고 있는데 여기 집에 가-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잘 모르겠어. 아무튼간에 잘 지내길 바래. 음, 돈도 좀 열심히 벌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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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도 좀 열심히 벌자 우리. 너무 막 무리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잔고에 돈이 그만큼 없는 거는 좀 너무했잖아. 올해는 너무 알아서 했어. 어, 누구한테 돈 빌리고 누구한테 돈 빌리고 음, 좀 그랬어. 그러니까 돈을 좀 모아두자고 한동안은. 자, 이제 또 뭐가 있을까? 무슨 말을 해줘야 되지 내가 너한테? 음, 행복했으면 좋겠네. 김베텔. 행복했으면 좋겠어. 잘 살고. 씨발, 기분이 되게 센치해지네. 아무튼 아니 그랬으면 좋겠어. 김나투님도 좀 잘 살고 김우쪼도 좀 잘 살고 잘 살아서 배터리 컴퓨터랑 저기 돈에 좀 많이 싸줘 휴먼들. 에휴, 우리 배동부 직원들 누비짱 또 뭐 알아서 잘 하겠지. 자, 이천이십삼 년이 일 분 십삼 초 남았습니다. 올 한 해 다들 고생들 하셨고, 음, 다음 한 해는 다들 좋은 해가 됐으면 좋겠어. 음흠.
베테는 이제 일 년 나이 먹는 게 너무 싫어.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이 이렇게 가네요. 집구석에서 <laughs> 집구석에서 스팀 게임 고르다가 지금 어 뭐야 아, 십 초부터 카운트다운을 같이 해볼 거예요. 다들 내년에는 좀 좋은 일들 있었으면 좋겠어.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새해 복 많이들 받으세요.